제13회 느티나무와 함께하는 마을이야기 축제 느티나무 앞 장수사진 촬영이 2021년 10월 16일 토요일 오전 10시 30분에 진행되었습니다. 코로나 팬데믹이 아니라면 오늘은 느티나무 아래에서 즐거운 축제가 열리는 날입니다.
마을과 이웃 어린이들의 길놀이를 시작으로 축하 공연이 펼쳐지고 53.7m의 장수김밥 만들기가 진행됩니다. 명아주로 만든 장수지팡이 전달식과 문예대회 시상식도 진행되지요. 느티나무 축제의 대미를 장식하는 전통혼례 재현, 박진감 넘치는 우리 고장 바로 알기 퀴즈대회. 올해는 기후위기 대응 인천 연수구 온라인 퀴즈대회가 진행되었습니다.
기후위기 대응 온라인 퀴즈대회에 585명의 참가자들이 함께했고 53명의 수상자가 선정되었습니다.
느티나무 축제를 손꼽아 기다리는 마을 어르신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쌍화차랑 대추차는 제가 어젯밤부터 다려가지고 가져왔어요.
네네.
코로나 시국에 이렇게 나와갖고 여러분들 뵙고 또 이렇게 따뜻한 차를 어르신들한테 대접할 수 있게 돼서 그래서 너무 좋아요. 기쁩니다.
건강하세요.
셋.
어르신 건강하세요. 느티나무 빨리 와, 느티나무로.
활짝 웃으셔도 돼요. 네, 예뻐요. 괜찮아요? 네.
저희가 여기서 매년 이제 느티나무 축제를.
장수사진 찍으십니까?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이 언제세요?
네. 네, 혼자 사는 게 행복.
아!
네, 이 느티나무가 장수를 상징하기도 하고 또 마을 공동체성을 상징하기도 때문에 이 느티나무에 대한 추억을 갖고 계신 우리 마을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장수사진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네, 우리 마을 어르신들이 굉장히 즐거워하시고 또 느티나무와 함께했던 추억들, 또 축제하시면서 느꼈던 여러 가지 감흥들을 오늘 다시 한번 느끼시는 것 같아서 아주 뜻깊은 장수사진 촬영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유, 나도 이제 죽어서 그거 갑자기 하려면 힘드는데 미리 준비해 놓으면 얼마나 좋아요. 여 힘들고 춤추고 우리 왕언니가 여 걸어가다 보선도 막 벗어지고 이래.
예, 결혼식장이요.
네, 결혼식장.
예, 그거 애들 막 사물놀이 하고.
아, 그게 다
사물놀이 하고.
여기에서 오래 사셨다는데 언제부터 사셨어요?
나 여기서 태어난 한 살 때부터 살았어요.
아, 여기서 한 살 때부터
네, 요 아래집, 바로 요 아래.
아, 요 아래집?
예.
이럴 때가 어디가 있어요. 그전 옛날에 뭐 죽으면 그냥 갖다 하고 장수 사진 어디서 찍어. 생각하면 시방 세상이 너무너무 좋아서 진짜 한 해 한 해 가는 게 너무 아쉬워.
네.
나이 먹는 얼마 있으면 죽잖아.
네.
이제 올해 85, 얼마 있으면 6인데 기껏 살아와서 이제 몇 년이나 살아.
응.
그래서 너무 아쉽고.
네.
하기 전에는 조금 이제 늙어서 갈 때를 준비하는 것 같아서 마음이 좀 서글펐는데 여기 오니까 너무 친절하게 잘해주시고 그래서
누구나 예기치 못하게 이제 다들 그 생을 마감하시면 자손들이 갑자기 사진이 없어서 이리 뛰고 저리 뛰고 하는 경우가 많아요. 갈팡질팡하지. 그런데 이렇게 찍어서 만들어서 드리면 그걸 잘 두셨다가 또 이 장수 사진이라 이걸 갖다가 집에 두면 더 또 장수하신대요. 그래서 네, 참 좋은 일이다 싶어가지고 그 하나씩 만들어 드리는.
이 장수 사진도 찍고 이렇게 느티나무 축제를 하고 있는데 저 우리 청학동 주민들을 위해서 참 이게 좋은 일이고 이런 행사를 계속해서 꾸준히 하면서 이게 널리 홍보도 좀 하고 우리
저는 저 역시 그 인생이 온 날보다 갈 날이 짧다는 생각에 혹시 그 영정사진으로 쓸 수 있나 해서 찍으러 왔습니다만은 여기 와보니까 상당히 활기 있고 참 보기 좋은 그런 곳입니다. 경치도 좋고 그래서 저는 아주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식이 삼남매인데 우리 처로 인해서 모두가 건강하게 이날까지 살아왔다는 거. 정말 아파서 고생한 적도 없고, 뭐랄까, 아주 건강하게 이날까지 잘 지내서 제일 행복하죠, 뭐 그게. 나무 축제에 저 같은 사람을 이렇게 같이 동참하게 돼서 무한한 영광을 생각하고요. 앞으로도 이따 퀴즈도 참여해요.
꼭 참여하셔서 좋은 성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예.
올해 13회 느티나무 축제에 장수사진이 있어서 그나마도 대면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참 기쁘고 즐겁게 생각합니다.
네, 언제나 지역 주민들과 함께 늘 항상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축제가 이어지기를 기대해 봅니다.